2022년 9월 3일 후아유. 오늘 읽을 말씀은 이사야 49장 말씀을 주님 읽었습니다. 주님, 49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잊은 것 같아서 주님께 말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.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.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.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, 제가 주님을 잊고 살 때, 때로는 주님이 없다고 생각할 때 주님께서는 늘 생각하시고 손바닥에 새기고 또 나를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는 분이심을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하기 원합니다. 그래서 이 삶 가운데 내가 늘 주님을 의식하며 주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나의 심장이 예수님의 심장으로 날마다 닮아가기 위해서 나의 예수님의 심장에 울림이 올 때, 나의 심장에 울림이 올 때 즉시 절대 순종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나의 결단과 용기로 할 수 없으니 성령님 도우셔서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